사람이 뭔가 심리적인 선호가 생기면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우리가 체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뭘 하고 싶어야 움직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막상 체험을 해보면 두 종류로 나누게 돼요. 어떻게 나누게 되느냐? 단순 선호와 집착까지 형성된 선호로 나누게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초등학교 6학년 아이가 학교에서 방과후 수업으로 1학기 때 엄마 나 피아노를 쳐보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켜보죠. 그래서 방과후 수업으로 피아노를 한 학기 동안 한 아이가 갑자기 엄마한테 와서 한 학기 끝나고 나서 얘기합니다. 엄마, 나 해보니까 재미없어 안 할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가 선호해서 체험을 시켜봤더니 조금 있다가 재미없다고 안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단순 선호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 때 과학 발명교실을 1년째 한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와서도 과학 발명교실을 1학기 때 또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방학 때 교육청에서 하는 캠프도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쪽 분야에는 집착까지 형성된 선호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체험활동의 주요 의의는 우리 애한테 꼭 맞는 걸 한 번에 발견하려는 그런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단순 선호를 자꾸 가지쳐내는 역할을 하는 게 체험활동의 주요 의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애들 키우시면서 단순 선호를 자꾸 가지쳐내다 보면 결국 뭐에 접근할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그죠? 진짜 적성에 접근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체험활동의 의의는 딱 시켜봤더니 애가 별로더라, 뭐 이거에 실망하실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아니네 하면서 빨리 가지치고 다음 것을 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미리 이렇게 들으시는 게 참 다행인 겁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에는 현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아까 초등학교 6학년 때 1학기 때 피아노 치고 싶다고 해서 한 학기 만에 관둔 애가 갑자기 또 2학기 때는 엄마나 2학기 때 기타를 쳐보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미리 지금 어릴 때 예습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까? 아, 우리 아이가 기타에 대한 심리적인 선호가 있으니 체험을 해봄으로써 단순한 건지 집착까지 형성되는지 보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한 문제거든요. 근데 그걸 우리가 아무도 배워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엄마나 2학기 때는 기타를 쳐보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애들의 과거를 들춰내기 시작합니다. 야, 네가 1학기 때 피아노 치고 싶다고 해서 시켜봤더니 한 학기 만에 관두는데 네 끈기로 기타를 치면 얼마나 잘하겠느냐. 야, 저 중학교도 다가오고 하는데 수학이나 뭐 이런 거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심리적인 선호를 갖고 있으나 체험해보지 못한 이 상태에서 머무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심리적인 선호만 여전히 갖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체험해보지 않은 채 심리적인 선호만 갖고 있는 이 상태를 우리 일상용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미련으로 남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미련은 심리적인 선호를 동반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되면 이 미련도 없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선호가 사라지지 않는 한 선호기 때문에 반드시 밖으로 표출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저학년 때 형성된 이 미련은 언제 1차적으로 많이 표출이 되냐면요. 대한민국에서는 주로 고등학교 2, 3학년 때 많이 표출이 됩니다. 왜? 공부는 뜻대로 안 되는데 슈퍼스타 K 보고 있으니까 내가 저기 나갔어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쳤으면 이미 세계적인 기타리스트가 돼 있었을 텐데 엄마가 그때 나를 막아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엄마, 나 지금이라도 기타 쳐서 실용음악과 갈래? 하면서 애들이 그때 튀어나오게 되는 겁니다. 집안이 난리가 나요. 엄마 아빠랑 싸우고 애들도 싸우고 하면서 아주 시끄러운 집안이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그걸 허락을 하거든요. 자식이 결국 이깁니다. 부모기 때문에. 그러면 처음 6개월간은 그 허락을 받으면 애들은 뛸 듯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애들이 바보 같잖아요. 이 좋은 날에 교실에 남아서 공부하고 있는데 자기는 기타 메고 사당역에 있는 음악학원 다니면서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훨씬 인생 멋있게 사는 것 같거든요. 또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잖아요. 엄마한테 간신히 얻은 허락이라서 엄마가 틀렸음을 보여줘야 되니까 정말 애가 기타를 열심히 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5, 6개월 기타를 열심히 쳤더니 5, 6개월 뒤에 스스로 뭘 발견합니까? 단순 선호임을 그때 발견되게 되면 얘는 진로적으로 완전히 꼬이게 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애들이 대한민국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의 현재 대학 입시에서 경쟁률이 가장 높은 데가 다 어디냐? 실용음악과입니다. 웬만한 실용음악과는 400대 1, 300대 1, 200대 1 다 그래요. 왜? 옛날에 그거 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공부하라고 못하게 한 그 아이들이 갑자기 방송에 있는 그 많은 방송 프로를 보니까 아직도 지금 노래방에서 노래하면 점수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나 지금이라도 이거 할래? 이렇게 뛰쳐나오는 아이들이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고등학교 2, 3학년 때 터지는 미련은 그나마 좀 양반이더라고요. 요즘 또 문제가 되는 게 또 언제 또 미련이 많이 터지냐면 30대 후반에 또 많이 터집니다. 하도 인터넷에 뭐 인생 뭐 있어, 죽기 전에 해야 될 몇 가지 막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맞아, 옛날에 나 그거 했었어야 돼 하면서 그때 다시 뛰어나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고등학생들과는 달리 이런 성인들은 한 2, 3년 갑니다. 유지가 돼요. 왜 그러느냐? 30대 후반까지 쌓아놓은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퇴직금이 있기 때문에 처음 1, 2년은 굉장히 재밌게 지냅니다. 와, 이러길 잘했다 이렇게 하죠. 그런데 3년차, 4년차가 되면서 생계랑 이어지는데 그게 단순 선호였음이 파악이 되면 사실은 이 사람의 인생은 굉장히 혼란스럽게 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체험활동은 노는 활동이 아닙니다. 나중에 엄마 아빠들이 세상을 먼저 떠나고 우리 애들만 남았을 때 얘들이 방황하지 않고 어딘가에 자기가 몰입할 수 있는 에너지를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분야를 찾아주는 것이 바로 우리 어렸을 때 체험활동이라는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가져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인생이 항상 후회로 가득 찬 것은 뭡니까? 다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타임머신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딱 한 번만 타임머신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아까 그 아이, 방황했던 그 아이의 초등학교 6학년 2학기 때로 가보겠습니다. 걔가 뭐라고 합니까? 엄마, 나 2학기 때는 기타를 쳐보고 싶어. 자, 여러분들의 대답은 뭐가 정답입니까? 그래, 해봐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한 학기 열심히 애가 기타를 치더니 중학교 올라가면서 또 뭐라고 합니까? 엄마, 나 기타도 쳐봤는데 재미없네, 안 할래. 그러면 좋아하셔야 되는 거죠. 아, 기타가 단순 선호였음이 드러났으니 우리의 인생에서 기타를 제해도 아무 문제가 없겠구나. 남은 기간 동안 다른 분야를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체험활동의 주요 의의가 되는 겁니다.